안녕하세요. 산자수 동의보감 큰세상 약초티비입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일일 약학 꼭 실천하고 계시죠? 이 큰세상 약초티비만 매일 꾸준하게 보셔도 일일 약학은 달성되잖아요. 자, 오늘의 약초는 어, 우리 주변, 즉 산에, 야산에 많이 있는 감태나무입니다. 한방에서는 이 감태나무를 백동백이라 부르고요. 또한 이 감태나무는 녹나무과의 낙엽 관목으로 나무가 아주 크거나 어, 나무 둥치가 아주 굵거나 이런 건 아닙니다. 키는 다 자라면 약 한 사, 오 미터 정도 될까요? 그리고 나무 아래쪽에 어, 즉 나무 둥치도 커봐야 아마 보통 사람들 한 팔 정도밖에 안 되죠. 그런데 이 감태나무 특징이 있죠. 보통 우리 나무들은 어, 가을에 낙엽이 이렇게 어, 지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감태나무는 잎이 말라져 가지고 그냥 잎이 떨어지지 않고 붙어 있습니다. 즉 내년 새순이 나올 때까지 낙엽이 떨어지지 않고요. 그리고 이 감태나무는 암수 딴 그루로 암나무에만 열매가 달립니다. 주로 꽃은 사월에 노란색을 피고요. 이 감태나무의 약성은 맛은 달고 차며 독은 없습니다. 그리고 사실 이 감태나무는 약효가 워낙 좋아서 예전부터 민간에서나 또는 뭐 신약에서 한약에서 아주 귀하게 약재를 써왔잖아요. 주 약효는 관절통 또는 관절염, 근육통 이런 곳에 아주 많이 쓰고요. 그 외에도 어, 중풍으로 인한 즉 마비, 또한 두통이나 소화불량, 그 외에도 산후통, 혈액순환장애, 타박상 이런 곳에 아주 많이 쓰고 있습니다. 약효도 아주 좋고요. 어, 그러다 보니 주로 관절염이 있고 즉 팔다리가 아주 뻑적지근하게 아파서 산행 잘 못하시는 분 있죠. 어, 이런 분들이 이 감태나무를 어, 채취해서 잘게 썰어 아주 푹 달여서 약으로 많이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감태나무를 꾸준하게 드시면 콩팥 기능, 즉 신장 기능을 좋게 해서 소변을 잘 나오기도 하고요. 특히 남자들 어, 전립선 비대증으로 소변을 잘 못 보거나 또는 성기능이 좀 떨어진 분이 있죠. 이런 분들에게도 아주 좋은 것이 이 감태나무죠. 한마디로 이 감태나무를 꾸준하게 먹으면 밤의 남자가 된다. 즉 병강시에 되는 것이죠. 그리고 요도염이나 방광염 이런 비뇨기과 질환, 염증 질환에도 이 감태나무를 달여서 꾸준하게 드시면 효과가 매우 좋고요.
그리고 어, 우리의 사실 중풍을 막아내기는 굉장히 어렵지 않습니까? 그러나 대비만 잘하면 이 중풍도 막을 수 있는데, 이 감태나무를 달여서 꾸준하게 드시면 이런 중풍이나 치매를 예방하는 데도 아주 효과가 좋습니다. 사실 늙어가면서 이것보다 더 걱정스러운 일이 없잖아요. 그리고 청혈작용, 피를 맑게 해서 즉 혈액순환을 잘 시켜주죠. 그러니 우리가 연골 이런 곳에도 즉 혈액이 잘 순환되어서 효과가 엄청 좋은 것입니다. 어, 이 방송 듣는 분 중에 아주 벅적지근하게 아프고 어, 허리가 아픈 사람들 나가서 이 감태나무 채취해서 꾸준하게 한번 활용해 보십시오. 그리고 어, 이 감태나무 잎이 새파랄 때 채취해서 잘게 썰어 차를 한번 끓여 먹으십시오. 잎에서 은은한 향기가 참 많이 나죠. 그러다 보니 어, 차 맛도 아주 좋고요. 이 감태나무는 사실 어, 청혈작용, 피를 맑게 해서 혈액순환 잘 시켜주죠. 그러니 찬바람만 좀 불어도 어, 손발이 차서 밖에 잘 못 나가시는 분 계시죠. 이런 분들은 즉 혈액순환이 잘 안 되잖아요. 어, 이 감태나무 잎이나 또는 뿌리, 줄기를 채취해서 꾸준하게 활용해 보십시오. 손발이 따뜻해지고 즉 혈색도 굉장히 좋아지죠. 그리고 어, 배가 좀 차고 속이 좀 더부룩해서 평소에 소화가 잘 안 되시는 분 있죠. 이런 분도 참 좋습니다. 어, 활용하는 방법은 봄에 나오는 어린 순이나 또는 여름에 어, 성숙한 잎을 채취해서 잘게 썰어 햇빛에 아주 바짝 말려두었다가 물 일 리터에 말려둔 약재 약 십 그램을 넣고 어, 대추나 감초를 조금씩 첨가하십시오. 그래서 은은하게 달여 그 물을 들고 다니면서 꾸준하게 드셔도 아주 좋고요. 또는 사실 약효가 더 좋은 부분은 뿌리를 채취해서 뿌리의 껍질을 사용하면 더 좋죠. 그러나 사실 우리가 뿌리의 껍질을 채취해서 사용하기는 힘들지 않습니까? 전문가 아닌다면은, 그죠? 어쩔 수 없이 어, 잔가지나 그냥 잎을 사용하는 겁니다. 하지만은 꼭 알아두실 것은 뿌리를 사용하면은 잎이나 잔가지를 사용하는 것보다 약효가 약 열 배 정도 더 좋다. 그리고 그 뿌리에는 인삼이 많이 들어있다는 사포닌 성분이 아주 풍부하고요. 그리고 어 제가 특허청 정보에 들어가서 확인해 보니 이 감태나무 추출물로 항암 약제로 개발하는 업체들이 굉장히 많이 있더라고요. 한마디로 항암 성분도 매우 뛰어나다 이런 뜻이죠. 자, 피를 맑게 해주고 즉 관절염에 좋고, 그 다음에 어, 콩팥의 기능을 좋게 해서 성기능을 아주 높여주고요. 그리고 항염, 항균 작용이 뛰어나서 항암 약제로도 아주 좋고, 손발이 찬 사람들, 즉 혈액순환 잘 시켜줘서 아주 좋고, 한마디로 이 감태나무도 만병통치약에 가까울 만큼 약효가 매우 좋습니다. 자, 이 감태나무를 가지고 약술을 담는 거 제가 말씀드릴게요. 약술을 담을 때 여러분들이 뿌리를 채취 못하면은 그냥 잔가지 있죠. 잔가지를 너무 길게 말고 한 오 센티미터 내지 십 센티미터 이 정도로 되도록이면 잘게 자르면 더 좋고요. 잘게 잘라 햇빛에 약 일 개월 정도 아주 바짝 말리십시오. 그 다음에는 약술을 담을 용기에 약 오십 퍼센트 넣습니다. 그 다음에는 바탕술로 약 이십 도 전후에 소주를 붓고요. 또한 맛을 내기 위해서 꿀이나 설탕을 소주, 즉 대병 한 병당 약 십 그램 정도만 넣습니다. 그리고 밀봉해서 온도 변화가 적거나 그늘진 곳에 한 삼, 사 개월 두었다가, 어, 완전히 걸러내고 그 술을 조석으로 한 잔씩 꾸준하게 드시면 혈액순환 참 좋아지죠. 어떤 일수도 이런 술을 과음해서 안 됩니다. 반드시 약주는 조석으로 한두 잔 정도 드시는 게 가장 좋고요. 어, 물론 잠자기 전에 한 한두 잔 정도 먹는 것도 괜찮습니다. 술은 만병의 약이요, 만병의 독이라 그랬죠. 잘 먹으면은 술보다 좋은 약 없고요. 어, 술에 찌들리면은 사실 내 자식이나 부모도 몰라보는 폐륜아가 되죠. 그리고 온갖 질병을 불러오기도 하고요. 이렇듯 우리 주변에는 약해 좋은 풀나무 무궁무진하게 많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 제가 오늘 말씀드린 나무 이름이 뭐였죠? 감태나무. 그리고 주약효는 뭐라 그랬죠? 피를 맑게 해서, 즉 관절염이나 관절통에도 아주 좋다. 그리고 성기능을 매우 좋게 한다. 자, 이러한 감태나무 잘 봐두셨다가 많이 활용하시어 우리 시청자 모두 건강하십시오.